아, 예쁘다. 우리 예쁘게 앉아서 같이 하나님 말씀 들어볼까요? 네. 우리 오늘 드, 어, 여러분과 나눌 말씀은 역대상 이십구 장 구 절 말씀이에요. 자, 승윤아 예쁘게 앉아서 자, 먼저 전도사님 따라서 제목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기쁘게 드려요.
기쁘게 드려요.
어, 우리 아까 헌금 찬양하면서 주님께 드리는 할 때 율동 동작 어떻게 했지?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하고 어떻게 했어? 위로 올렸어요. 위로 올려드렸어요. 우리 한 번 더 기쁘게 드려요.
기쁘게 드려요.
한 번 더 기쁘게 드려요.
기쁘게 드려요.
네, 우리 같이 손성경책 펴고 말씀 큰 소리로 전사님 따라서 읽어보겠어요. 백성들을
백성들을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드렸으므로
다윗 왕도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심히 기뻐하니라. 역대상 이십구 장
역대상 이십구 장 구 절 말씀.
구 절 말씀 그 다음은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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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힘차고 우와, 이게 뭐예요? 보석이에요. 반짝반짝 예쁜 보석. 와, 왕관 같은 것도 있고요. 돈같이 제 금화도 있어요. 우와, 진짜 진짜 어, 진짜 왕관이에요. 너무너무 예쁘죠? 그쵸?
네.
이 보석 비싸요? 싸요?
비싸요.
귀해요? 귀하지 않아요?
귀해요.
귀해요. 이 귀하고 비싼 보석이 왜 이렇게 많이 모여 있을까?
다이아몬드도 있다. 다이아몬드.
자, 자, 저벅저벅 걸어오는 이 사람이 누굴까요? 다윗! 맞아요. 우리 큐티책의 그림이랑 똑같은 거예요. 다윗 왕이에요. 다윗 왕은요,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했어요. 그런데 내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이 하나님이 텐트에서 살고 계시는 거야. 하나님의 궤, 법궤, 언약궤, 이거 여기 안에 세 가지 들어있는 거 우리 친구들 기억해요?
네.
응, 우리 몇 주 전에. 맞아, 맞아.
우리 같이 나눴던 거 기억할 거예요. 어, 하나님의, 하나님을 상징하는 그런 이 언약궤가 텐트 천막 안에 있고 성막 안에 있고 나는 으리으리 삐까번쩍 멋있는 궁전에 살아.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은 텐트에 살고 나는 멋지고 비싼 집에 사는 거야. 다윗 왕의 마음이 아팠어요. 기쁘지가 않은 거야. 이상한 거야. 그래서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아름답고 멋진 성전을 만들래요. 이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래 그래 알겠어 하셨을까요? 아니에요. 다윗이 아니라 누구를 통해서 그 성전을 받겠다고 하셨을까? 맞아요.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을 통해서 내가 그 성전을 받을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윗이 서운해서 흥, 삐졌어. 맞아요?
아니요.
아니에요. 다윗은요, 하나님 말씀에 그 말씀에도 순종했어요. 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이렇게 순종했어요. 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았어요. 얘들아, 여봐라, 백성들아. 내가 하나님을 정말 정말 사랑해서 하나님을 위한 멋진 성전을 만들고 싶었어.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내가 만든 성전이 아니라 내 아들인 솔로몬을 통해서 그 성전을 받기 원하셔. 그런데 내 아들 솔로몬은 아직 어리기 때문에 너희들이 잘 도와줘야 해. 그리고 내가 그 어린 아들을 위해서 이것저것 준비할 거야. 이렇게 말하면서 백성들에게 얘기했어요. 친구들, 성전을 만들 때 뭐가 필요할까?
나무.
어, 또!
불.
또!
양치.
또! 또, 또, 또.
벽돌.
어, 흙도 있어요. 어, 또. 어, 사람들도 필요해. 어, 페인트 칠도 해야 되겠다. 어, 또.
장식.
장식도 해야지. 또. 그 안에는 뭐 안 들어가요?
꾸며요.
어, 좋은 것들, 어, 접시도 넣어야 돼. 이것저것 많은 것들을 넣어야 돼요. 그리고요, 어, 성전 만들다 배고파. 밥도 먹어야 돼. 친구들, 성전을 만드는데 이것저것 필요한 것들이 정말 정말 많이 있었어요. 그것들을 위해서 다윗은 기쁨으로 하나님께 드렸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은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 내가 하나님께 드립니다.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것을 백성들이 보았을까요? 못 봤을까요? 백성들은 그 모습을 다 봤어요. 다윗이 백성들에게도 얘기했어요. 너희들이 가진 것, 내가 가진 것, 이거 다 하나님이 주신 건데 너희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함께하지, 함께 해야 되지 않겠니? 이렇게 얘기했을 때 백성들이 싫어! 나는 안 해! 이렇게 토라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늘 말씀에 같이 읽었던 것처럼 자원함으로 네! 제가 드릴래요! 그리고 기쁨으로 신나게 아까워 이게 아니라 정말 정말 기쁨으로 내가 가진 것, 어 내가 가진 것 이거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써주세요. 가지고 있어야 돼? <laughs> 이렇게 기쁨으로 자, 마음껏 주세요. 제가 가지고 이거 있어요. 이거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꼭 써주세요. 이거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꼭 써주세요. 이거 다 드릴래요. 이렇게 하나님께 기쁨으로, 여기까지 기쁨으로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 모습을 본 다윗 왕이 참 기뻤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바로 전사님이 전해드린 말씀이에요. 자, 사랑하는 친구들, 사랑하는 친구들, 백성들이 돈이 많아서 기쁘게 이렇게 드렸을까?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만 우리에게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기쁨으로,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이시니까 다른 사람도 아니고 우리를 지키시고 돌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하나님이시니까 기쁨으로 드릴래요. 이렇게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말씀 듣기 전에 우리 뭐 했어요?
다녀왔어요.
찬양하면서 뭐 했어요? 찬양하면서 기도했어요? 이렇게 찬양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예물 드렸어요. 그쵸? 기억나시죠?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은 하나님께 어떤 마음으로 예물을 드렸어요? 그냥 엄마가 주라고, 엄마가 헌금 내 하고 주셨으니까 그냥
종이가 얼마나 작은데? 종이가 얼마나 작아?
작게 말하라고 쳐다본 게 아니야, 준호야. 전사님 딱 봐야지. 어떻게 냈어요? 아까워. 아, 나 이걸면 젤리도 사 먹을 수 있고 맛있는 과자도 먹을 수 있는데 아까워하면서 냈어요? 아니면 그냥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엄마가 내라고 했고 선생님이 이렇게 봉투 쥐어주셨으니까 그냥 냈어요?
아니요. 아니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기쁨만으로 했어요.
어, 아멘. 축복해요. 우리 승윤이 기쁜 마음으로 드렸어요. 비록 지금은 부모님께 헌금을 타서 드리지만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그것마저도 나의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그리고 꼭 가진 돈이 아니고 재물이 아니고 예물이 아니고 멋진 금이 아니고 보물이 아닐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 예쁜 목소리, 예쁜 마음, 건강한 몸, 우리가 찬양함으로 율동하면서 하나님께 기쁘게 자원하여 드리고, 우리가 예쁜 목소리로 즐겁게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리고, 우리에게 주신 고운 마음으로 친구를 사랑하고 친구를 도와주면서 그렇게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우리의 그 기쁜 그 자원하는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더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믿으시면
아멘.
이렇게 이제부터 정말 기쁨으로 하나님께 드릴래요 하는 사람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을 보시고 영광 받으시고 그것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을 더욱더 기뻐하시고 축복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더 나아가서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특별한 것들, 나의 예쁜 목소리, 그리고 우리 혜린이의 예쁜 마음, 가윤, 나윤이의 고운 목소리, 율동, 찬양, 친구들을 도와주는 섬김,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모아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이루어가고 공동체를 이루어가게 될 거예요. 자, 집중의 박수를. 우리 준호가 이 주 동안 수두를 앓다가 와가지고 너무 행복해서 지금 네, 다시 집중의 박수를. 집중의 박수를. 친구들, 지금 이 시간도 드리는 시간인데, 지금 이 시간도 드리는 시간이에요. 하나님께 우리의 시간을 드리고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생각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기쁨으로 드리는 시간이어야 되는 거예요. 규민아, 기쁨으로 드리고 있나요? 지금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리고 있나요? 하나님께 우리의 시간을, 우리의 마음을 기쁨으로 드리고 있나요? 예배 드리고 있어요? 친구들, 더 성숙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더 예쁘게 더 멋지게 예배드리기를 바라면서, 사랑하는 친구들 하루하루 살면서 우리 예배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도, 그리고 다음 주에 그, 그리고 또 그 다음 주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드리는 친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 다리하고 기도손하고 기도하겠습니다.